안녕하세요. SLswim 신형수입니다. 이번에 수영 관련 컨텐츠 영상을 만들게 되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이 다양한 의견들을 남겨주셨습니다. 답변을 드리기 전에 한 가지만 당부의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하는 이야기들이 정답이라기보다는 주관적 견해가 조금 섞인 하나의 의견이라고 생각하고 봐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물잡기가 안되고 수영이 안 늘어요. 첫 번째 질문이셨는데요. 물잡기 같은 경우 sculling을 매일 하면서 물에 대한 감각을 조금 많이 키우셔야 할 것 같고, 수영을 하실 때 gliding을 올바르게 하신 후 손끝으로 물을 눌러주면서 하완이, 이 전완이 뒤를 볼 수 있도록 만들고 있는지 체크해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수영이 안 는다는 기준을 어떻게 정하셨는지 모르겠지만 본인의 기록이 수영이 늘고 안 늘고의 기준이라 하면 저는 십 년 넘게 제 기록을 못 깨고 은퇴했습니다. 물론 십 년이라는 시간 동안 노력을 더 했던 것 같고 수영의 이해도도 높아졌지만 매번 희망 고문을 하면서 연습했던 것 같아요. 체계화된 연습으로 영법에 집중을 하시면서 잘 계획된 하루의 훈련이 반복되고 이런 시간을 쌓는 방법이 제가 아는 유일한 방법 같습니다. 생체 개인원형 백 미터 연습 추천해주세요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는데, 당연히 네 가지 종목의 영법을 잘 가다듬으셔야 할 것 같고, 개인원형을 접배, 평자 이렇게 이어서 하시는 것도 좋지만 한 종목씩 접근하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각 종목마다 버텨낼 수 있는 고점을 높이는 것도 아이엠을 잘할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그리고 너무나 뻔한 이야기지만 무엇보다 개인 원형은 체력 싸움이기에 충분한 양의 훈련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커트라인이 남성분들은 일 분 삼십 초, 여성분들은 일 분 사십 초인데 이 긴 시간 동안 네 종목을 빠르게 수영한다는 것이 결코 쉽지는 않겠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투 비트, 사 비트 차이가 없고 육 비트는 체력 문제로 열 바퀴가 채 안 되더라고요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투 비트, 사 비트 체감상 큰 차이를 느끼기 힘든 영역은 맞는 것 같습니다. 선수 레벨이라면 이야기가 조금 달라지겠지만 되도록 육 비트를 구사하시면서 본인에게 맞는 거리와 페이스를 설정해서 하셔야 연습의 효율성이 좋아지실 것 같고, 이 부분 정말 너무나 중요한 부분인데요. 투 비트, 사 비트, 육 비트를 올바른 pull kick 협응 타이밍에 만들어내셔야 유의미한 시간의 축적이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리고 육 비트를 잘 하시려면 생각보다 어깨 근력이 많이 필요합니다. gliding을 충실하게 밀어주면서 수면에 가깝게 기다리셨다가 첫 번째 발차기와 함께 스트로크가 시작되셔야 하는데, 개인적으로 이 상태에서 어깨의 근력이 꽤나 많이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접영 시 굽혀지는 팔 리커버리.
라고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제가 직접 본 상황이 아니어서 말씀드리기 상당히 애매하지만 리커버리에서 팔이 굽혀지더라도 입수 후에 gliding 하시면서 양팔이 앞쪽으로 쭉 펴서 이동하시면 큰 문제는 아닐 수도 있겠다라고 조심스레 생각이 듭니다. 특히 손, 손등이 위아래가 아니라 앞쪽으로 이동되어야 하고 한 팔 드릴을 하시면서 피니쉬를 끝까지 밀어내시고 밀어낸 힘이 리커버리에 자연스럽게 연결이 될 수 있도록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입수, 첫 번째 킥, 출수, 두 번째 킥 정확하게 박자 맞추는 것도 함께 해주신 것은 필수입니다. 자유형 발차기 안 되시는 남자분, 지속적인 연습을 해야 할까요? 어, 보통 남성분들이 발차기가 많이 안 되세요. 이거는 저의 경험담이고 충분한 스트레칭, 특히 발목을 잘 풀어주시고 연습을 지속적으로 하는 방법밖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지루하고 힘들겠지만 다른 방법은 없는 것 같습니다. 수영 전후 루틴 있으신가요? 음, 수영 전에는 폼 롤러를 항상 먼저 하고 다음에 가볍게 모빌리티, 가동성 스트레칭을 가볍게 하고 그 다음 코어에 자극을 준 뒤에 입수를 했습니다. 사실은 훈련이 끝난 뒤에도 충분한 스트레칭과 폼 롤러로 마무리를 하면서 회복에 좀 신경을 써야 되는데요. 그걸 잘 알고 있음에도 사실 귀찮아서 자기 전에 밤에 항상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티엠아이를 한 가지 말씀드리자면 대학생 시절 어, 일본 오사카에 있는 체육대학이랑 이 년간 교류를 했었는데 그때 그 친구들은 수영 전후로 한 시간씩 꼭 코어 운동이랑 스트레칭을 하더라고요. 음, 당시에 많이 놀랐던 기억이 있었습니다. 각 영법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포인트 있으실까요? 사실 이 부분은 딱 한 가지를 말씀드리기 너무 어려운데요. 어, 접영. 접영은 입수 후에 gliding을 하면서 손이 아래 위로 움직이는 것보다는 앞으로, 앞으로 이동하는 부분. 배영은 피니쉬와 입수, 양손의 타이밍이 동타이밍에 나와야 한다는 것. 평영. 평영은 스트로크 시작 전에 머리를 절대 먼저 들지 않는 것. 자유형, 정확한 타이밍에 식스킥을 잘 차는 협응력. 어, 사실 너무 어려운 질문 같습니다. 힘을 빼되 코어에 힘쓰기. 음, 코어에 힘을 주는 가장 좋은 연습법은 수영장 벽을 차고 나오시면서 유선형 자세를 만들어 나가는 연습법 같습니다. dolphin kick을 차지 않고 벽을 쭉 차고 나가면서 몸이 수면 위로 쭉 떠오를 때까지 기다리셨다가 그 기다리는 동안에 코어 어딘가에 힘이 들어가는지 한번 스스로 느껴보는 방법이 좋을 것 같고, 몸이 이렇게 떠오르기 전에 다리가 가라앉는다면 머리 쪽 포지션을 조금 더 낮게 잡고 진행하시면 유선형 무게중심 감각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몸통을 최대한 길게, 몸통, 이게 만약에 몸통이라면 몸통을 최대한 길게 이완시키면서 한다 라고 생각하시는 것도 도움이 되실 것 같고, 크게 힘든 운동이 아니니 매일 연습을 하셔도 큰 무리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풀부이를 다리에 끼고 빠지지 않게 힘을 적당히 쓰면서 수영을 하셔도 코어를 잘 사용하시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지상훈련 어떻게 하시나요? 보통 웨이트, 헬스를 할 때 하체는 스쿼트, 런지, 점프 이런 기본적인 운동이 최고인 것 같고, 상체는 벤치, 푸시업, 풀업, lat pulldown, 덤벨로 가능한 어깨 운동. 코어는 너무나 다양하게 어떠한 코어 운동이라도 자주만 해준다면 수영에 분명하게 도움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버피도 상당히 좋은 운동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정말 최고는 이거 고무줄 스트레치 코드 있잖아요. 이 동작이 정말 수영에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단거리 시 지상훈련과 수영 비율. 선수 기준으로 단거리, 장거리 구분 없이 일요일을 빼고 매일 수영을 해야 되고요. 지상훈련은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하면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일반 마스터즈 분들 기준에서는 수영을 최소 주 삼 회에서 사 회 정도 하시고 지상훈련은 이 회 정도 하셔야 기본은 된다고 보여집니다. 물론 일반 마스터즈 분들 경우에는 본업이 있으시다 보니 기준을 정하기 너무 어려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길고 천천히 하는 접영은 되는데 속도를 높일수록 자세가 무너져요. 이 부분도 제가 직접 본 상황이 아니어서 말씀드리기 조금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습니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길게 천천히 하는 접영은 어떤 오류, 함정에 빠질 수도 있는 연습법 같기도 합니다. 길게 접영을 하신다면 손으로 웨이브를 만들어내실 확률이 높을 것 같은데, 길게 하시면서도 손이 앞으로, 앞으로 높낮이 변화를 최소화하면서 앞쪽으로 이동시키며 글라이딩을 잘 해주신다면 빠르게 하시는 데에도 도움이 분명하게 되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동작을 직접 본 부분이 아니어서 참 애매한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만, 빠르게 할 때는 킥의 템포를 조금 빠르게 가져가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초급부터 마스터즈까지 실력 향상을 위해 효과적인 로드맵이 있을까요? 단체 강습만 받다 보니 실력 향상엔 한계가 있는 것 같아서요. 만약에 저라면 수영장 단체 강습에서 네 종목을 어느 정도 할 수 있을 때까지 연습을 하다가 조금 더 실력 향상을 하기 위해 훈련할 수 있는 환경을 찾을 것 같습니다. 실력 향상이 기록이 좋아지는 것이 기준이 될 수 있고 영법이 좋아지는 것이 기준이 될 수는 있는데, 영법이 좋아지는 것도 어느 정도 물속에서 본인 몸을 더 오랜 시간 좋은 자세를 유지하면서 해야 하는 것인데, 이 부분도 연습에서 점진적 과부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체계적인 연습의 프로그램과 본인의 연습 내용도 기록해 가면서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영법은 주위에서 다들 부러워할 만큼 좋은데 두 바퀴만 돌아도 죽을 듯 힘들어요. 한 바퀴를 돌아도 제대로 폼을 유지하는 게 좋을까요? 체력을 기르는 게 먼저일까요? 어느 방향으로 가야 좋은 건지 궁금합니다. 음, 이 부분은 선택사항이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우선은 자세가 조금 흐트러지셔도 두 바퀴, 세 바퀴까지 돌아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지쳤을 때는 당연히 영법이 무너져요. 선수들도 다 그렇게 무너진 상태를 안 무너지려고 노력을 하면서 열심히 돌고, 마무리로 반 바퀴씩 끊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시면서 흐트러진 영법을 다시 가다듬고 집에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영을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은데 마음 같지 않을 때 마인드 컨트롤 노하우 있으신가요? 당연히 매일 컨디션이 좋고 매일 긍정적인 마음으로 수영장을 가기 쉽지는 않습니다. 우선 열심히 최선을 다해야 하는 건 뭐 제가 엘리트 수영 선수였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지녀야 할 마인드였던 것 같고, 수영이 하기 힘든 날, 이런 날 잘 이겨내면 자신감이 많이 생겨요. 아, 이런 날도 내가 해냈는데 컨디션 좋은 날에는 조금 더 수월하겠지? 이런 마음으로 했던 것 같고 은근 효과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기록만 잰다고 하면 너무 긴장되고 두려움에 평소 실력을 다 발휘하지 못하는 것 같은데 팁이 있을까요? 돌이켜보면 저도 시합 때는 항상 긴장이 되고 두려웠던 것 같습니다. 이런 긴장감에 익숙해지는 것이 유일한 방법 같습니다. 자주 접하시면 정말 많이 개선되실 것 같고, 질문을 주신 분이 일 년 뒤에 오늘의 모습을 생각해 보시면 생각보다 많이 단련되어 있는 본인의 모습을 확인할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맨몸 운동을 시작하고 수영하니 몸이 무거워진 느낌이고 물감도 달라졌어요. 언제쯤 적응될까요? 몸이 무겁고 물감이 달라지셨다면 근육이 성장하는 만큼 물에서도 긍정적인 변화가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단, 적응의 시간 문제는 사람마다 다르기에 말씀드리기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 견뎌내셔야 합니다. 파이팅! 자유형 접영 시 손목과 전완근이 따로 노는 이유가 궁금합니다. 저도 예전에 배영을 할 때 손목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꺾였어요. 이렇게 같이 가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 물을 버려버려서 패들로 이쪽을 묶어가지고 단단히 묶어서 고정을 하고 연습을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질문을 주신 분은 두 가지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하나는 물 감각의 문제, 물을 컨트롤하는 문제, 또 하나는 힘을 과하게 쓰려고 오는 이런 문제인데 어느 정도는 조금 꺾여도 괜찮아요. 그리고 팔자 패들이라고 네이버에 검색하면 나오는데 그 패들을 여기에 껴서 사용하시면 효율적인 연습이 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유형 대쉬할 때 dolphin kick에서 자유형 킥으로 변환할 때 dolphin kick의 추진력을 어떻게 가져가는 건가요? 어, 이 부분은 dolphin kick의 속도를 감속시키지 말아야 되는데 자유형 발차기를 정말 빠르게 차면 됩니다. 양발로 차는 이 추진력을 이어가려면 한 발로 정말 두 배, 세 배 빠르게 움직이면서 breakout을 자주 연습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정말 매우 빠르게 차면서 스트로크를 시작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식스 비트 킥을 하면 투 비트 킥보다 다리에 힘이 들어가면서 속도가 느린 느낌입니다. 이 부분은 연습하는 단계라 그럴까요? 우선 힘은 당연히 들어가야 하는데 이유는 저희가 물속에서, 물속에서 스트로크를 진행할 때 팔이 뒤로 가면서 점점 동작이 빠르게 나와야 돼요. 그 리듬을 맞추려면 발차기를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차시는 게 아니라 따다당 따다당 일, 이, 삼, 사, 오, 육 이런 식으로 차야 되는데 힘이 안 들어갈 수가 없고 속도가 느린 부분은 본인의 느낌만 그러실 것 같습니다. 이십오 미터, 오십 미터로 끊어가지고 올바른 협응을 하며 연습하시면 오십 미터 기준으로 투 비트보다 식스 비트가 더 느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물론 사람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꾸준한 올바른 식스 비트를 사용하시면서 연습하시면 분명하게 나중에는 발전이 많이 되실 것 같습니다. 마스터즈 대회 다니고 있는 사십 대 회원입니다. 선수들은 자유형 백 미터 이상 할 때 호흡을 다 하면서도 빠르던데 일반 마스터즈는 왜 호흡을 다 하면 늦어질까요? 자유형에서 추진력을 감속시키는 이유 중 가장 큰 원인은 호흡을 하면서 발생되는 저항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호흡으로 할 때와 호흡으로 할 때 모두 같은 머리의 위치, 그리고 호흡과 무호흡, 스트로크 템포가 일관된다면, 어, 호흡을 해도 심할 정도로 차이가 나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의 영법의 차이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장거리 수영 일 점 오 킬로미터 대회 시 킥은 어떤 식으로 차는 게 좋을까요? 선수마다 달라서 질문 남겨요. 말씀해 주신 것처럼 선수마다 체력도 영법도 더 다르기에 기준을 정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다만 제가 생각했을 때는 포 비트 킥이 가장 적절하다고 보여집니다.
큰 부상 경험 있으신가요? 다행히도 그렇게 큰 부상은 없었던 것 같습니다. 수영 훈련 후 아픈 부위가 있을까요? 개인적으로 패드를 끼고 풀 연습을 처음 할 때 이쪽 광배근 쪽이 찢어진 게 아닌가 할 정도로 매번 통증이 있었던 것 같고, 이 부분은 올바르게 근육을 사용해서 오는 뻐근함, 뻐근함이었던 것 같습니다. 속도를 올리는 연습을 할 때 평영은 전완근 이쪽이 조금 많이 통증이 오고, 자유형 같은 경우에는 대퇴, 허벅지를 조금 많이 사용하다 보니까 통증이 심했던 것 같습니다. 덧붙이자면 요즘은 이런 생각을 조금 자주 하는 것 같습니다. 인간의 신체는 소모품이다. 아껴서 잘 써야 한다라고 생각을 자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회복 루틴이 있으신가요? 정말 안 해본 방법이 없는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아미노바이탈을 연습 전후로 먹었던 것 같고, 많이 힘들 때는 냉족욕을 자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일주일에 한 번 마사지를 받았는데 일주일에 두 번 정도가 가장 적절했을 것 같아요. 다만 비용의 문제가 조금 있었던 것 같고, 자기 전에 폼롤러와 스트레칭을 자주, 시즌 때는 매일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제가 이쪽 광배근이 조금 많이 땡긴다고 했었는데 이런 식으로 팔을 이렇게 붙이는 스트레칭을 조금 <laughs> 자주 하면 도움이 됐던 것 같습니다. 감기나 몸살 같은 질병에 걸리면 수영 연습을 어떻게 하시나요? 몸살이 심할 때는 당연히 쉬었고 딱히 큰 질병에 걸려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아플 땐 과감하게 쉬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선수들은 왜 수경을 쓰고 수영 모자를 쓰나요? 효과가 좋나요? 수경이 안 벗겨지는데 도움이 돼서 이렇게 수경을 쓰고 그 위에 수모를 썼던 것 같습니다. 발목 강화 운동 방법 알려주세요. 줄넘기, 줄넘기가 가장 효과가 좋은 것 같고 발목의 강화, 발목의 탄력에 도움이 분명하게 되는 운동 같습니다. 과체중인 아이, 살 빼려고 관절에 무리 가지 않는 수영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주 일 회에서 이제 오 회로 늘리고 밥을 더 먹어요. 좋은 방법 없을까요? 어, 성장기에 있는 친구들은 밥을 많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더군다나 주 오 회 평일에 매일 수영을 하고 있다면 많이 먹어도 괜찮을 것 같고, 단 햄버거, 피자, 치킨, 콜라 이런 음식보다는 한식 위주로 건강한 음식을 부모님께서 잘 챙겨주시는 부분이 가장 중요할 것 같고, 항상 많이 먹도록 도와주세요. 성장에 분명하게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개인이 수영대회 나갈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네, 대한수영연맹이 주최하는 대회는 연맹에 팀 등록을 하시고 신청을 하시면 되고, 그 외 대회는 본인이 팀명을 간단하게 만들어서 참가 종목을 정해서 이메일로 보내서 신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선수들의 주종목 선택 과정, 기록으로 정하는지 체형에 따라 코치님이 정해주시는, 선수들의 자세를 보면 어느 정도 감이 오고 체형에 따라 정하기도 합니다. 이 부분은 코치 선생님의 디테일한 감각과 센스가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신형수 선생님의 주종목 선택 과정이 궁금해요. 음...
저는 한국 신기록을 깼던 종목이 개인 혼영이었는데 사실 개인 혼영 대회에 처음, 처음 나간 것은 고삼 때였습니다. 그 전에는 자유형 장거리 선수였고 선수들은 연습 때 개인 혼영을 많이 하거든요. 하면서 꽤 괜찮은 기록이 자주 나와서 제가 먼저 코치님께 개인 혼영을 뛰어보는 것도 좋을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고 고삼 전국체전 개인 혼영 사백 미터를 우승을 했었거든요. 대회 신기록을 세우면서 우승했었는데 그때가 제 인생 두 번째 개인 혼영 사백 미터 경기였습니다. 아마추어는 주종목을 어떻게 선택할지, 마스터즈 분들은 기본적으로 자유형은 꼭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훈련의 시작과 휴식, 마무리를 보통 자유형 위주로 하게 되는데 이 부분에서의 집중도를 조금 높여야 한다고 할까요? 그 부분 때문에 자유형을 꼭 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본인의 특정 종목, 다른 종목에서 조금 더 자신 있게 표현할 수 있는 종목이 있으실 거예요. 어, 만약에 없다면 이런 문제는 주위에 있는 가까운 코치 선생님께 상의를 해볼 필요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전문가의 도움이라고 표현하는 것이 가장 적당할 것 같네요. 수영을 안 했더라면 하고 싶었던 일 있으신가요? 수영을 안 했더라면 저는 그림을 그리는 작가 혹은 글을 쓰는 작가, 이런 일을 해보면 어땠을까라고 요즘 들어 자주 생각하는 것 같고, 사실은 초이 때부터 수영을 시작해서 수영 외에 다른 일은 생각해 본 적이 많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까지는 체육 선생님이 마지막 저의 목표였고, 다음 이천십오 년쯤에 제가 이제 수원시청 수영부였는데 수원시청 수영부가 해체되면서 이때 승무원이 하고 싶어서 강남역에 있는 승무원 학원에 등록을 한 적도 있었어요. 그 뒤에 수영을 좀 수영도 하고 영어 공부도 할 겸 하는 취지로 호주를 가게 되었는데 여기서 수영의 재미를 다시 찾고 또 제삼의 전성기를 맞이했던 것 같습니다. 선수 생활 당시 가장 중점을 둔 부분이 무엇일까요? 어... 제 영법이 막 좋은 영법은 아니었지만 연습 때 최대한 올바른 자세를 유지하며 끝까지 마무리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백 미터 열 개를 한다고 가정하면 처음에는 별로 안 힘들어요. 숨이 차고 근육에 젖산이 쌓이면서 영법이 흐트러지게 되는데 이때 자세를 유지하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시합 때는 더 극한 상황에서 레이스를 진행하기 때문에 무의식에도 좋은 자세가 나올 수 있도록 중점을 두고 많이 연습했던 것 같습니다. 코치로서 가장 힘든 점 무엇인가요? 선수 때는 어, 제 몸과 마음만 컨트롤하면 됐었는데 지금은 저 말고 다른 사람들의 몸과 마음을 헤아리면서 연습을 이끌어가는 부분이 조금 다른 것 같고, 힘들다기보다는 이 부분이 오히려 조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사에 감사한 마음으로 티칭을 하면 힘들 이유가 딱히 없는 것 같습니다. 한국 신기록 경신하는 날 레이스 느낌 알려주세요.
어, 이날은 제 인생 최고의 날 중 하나였는데 연습이 너무 잘 돼 있어서 자신 있었고, 또 제가 일반부 이제 소속이어서 가장 마지막에 게임을 했고, 제 앞에 고등부에서 한 후배가 게임을 먼저 치렀고 한국 신기록을 사실 먼저 깼어요. 그런데 연습 때 제가 이 부분까지도 고려하고 연습을 했던 것 같습니다. 내 앞에서 한국 신기록을 깨면 더 긴장이 되겠지라고 매일 생각했고, 훈련이 너무 잘 돼 있어서 모든 일들이 좀 저절로 나왔던, 펼쳐졌던 것 같아요. 평소 체력 관리 어떻게 하시나요? 요즘은 체력 관리를 정말 못하고 있는 것 같고, 그래서 살도 많이 찌고 몸이 항상 피곤한 느낌 입니다. 술을 좀 줄여야 하는데, 어, 선수 시절에는 당연히 술은 주말에도 거의 먹지 않았고 잘 먹고 잘 자고 했던 것 같습니다. 미모 유지 비결 알려주세요. 제가 미모는 없어서 참 민망하지만 이거 하나는 열심히 했던 것 같습니다. 대학교 삼 학년 때부터 선크림을 좀 많이 발랐어요. 이 자외선 차단의 주요, 중요성을 알게 되어서 지금까지도 선크림을 바르지 않고 밖에 돌아다녀 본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피부 노화 방지를 위해 선크림을 열심히 바르고 있습니다. 슬럼프 극복 방법 알려주세요. 수영에서의 슬럼프가 왔을 때는 그냥 다시 희망 고문할 이유를 찾으면 끝이 났었는데, 이 사회생활 하면서의 슬럼프 극복 방법은 저도 솔직히 잘 모르겠습니다. 마음을 계속 잘 단련시키려고 하는데, 뭐 긍정적인 마음, 감사한 마음, 그리고 힘들 때마다 내가 하고 있는 일을 조금 더 열심히 하자라고, 이것도 희망 고문이라면 희망 고문일 수 있는데 이런 식으로 그냥 버텨내고 있는 게 유일한 방법 같습니다. 롱런의 비결 알려주세요. 어, 롱런의 비결은 첫 번째로 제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 모두 다 다른 주종목을 하게 되어서 가능했던 부분도 있는 것 같고, 십 대 때는 자유형, 이십 대는 개인혼영, 삼십 대는 평영을 했었는데, 제가 스스로 잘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십 대와 이십 대, 삼십 대 시절 모두 전국체전 개인전에서 금메달을 땄던 부분이, 부분에서 스스로 조금 자부심이 있는 것 같습니다. 꾸준하게 오랫동안 성실하게 했던 것 같고, 우리나라 남자 선수들 중에서 이 부분에 해당되는 선수가 박태환 선수와 저 둘뿐인 것 같습니다. 제가 알기론 그래요. 그리고 롱런의 비결이라기보다는 할 수 있는 게 사실 수영밖에 없었고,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승무원을 하고 싶은 타이밍 이십 대 극후반이었는데 갑자기 평영이 너무 잘 돼서 선수를 조금 더 하게 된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평소 식사 어떻게 하시나요? 선수 시절에는 가장 저한테 잘 맞는 식사 루틴은 아침은 맥모닝, 점심은 규동, 이런 간단한 규동이나 백반, 저녁은 아무 음식이나 든든하게 많이 먹었던 것 같고, 간식으로는 배스킨라빈스 파인트 좀 많이 먹었던 것 같습니다. 정말 이게 딱 좋은 루틴이었어요. 시합 전 꼭 먹는 음식. 시합 전에 스태미너를 위해 장어를 꼭 먹었던 것 같고, 전날에는 리조또나 파스타 같은 음식도 자주 먹었던 것 같습니다. 회복 때 먹는 음식, 제가 좋아하는 음식을 주로 먹었고 뭐 고기도 자주 먹고 다 먹었던 것 같아요. 뭘 먹을 때마다 그 음식이 주는 효능 이런 걸 잘 검색해보고 플라시보 효과를 스스로 만들어냈던 것 같습니다. 자유형 백 미터 시합 노하우 호흡법 알려주세요. 사람마다 차이가 너무 커서 기준을 정하기는 어렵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breakout 이후에 여섯 번의 호흡 한 번, 그리고 나머지 삼십오 미터까지는 네 번에 한 번으로 유지하다가 삼십오 미터가 지나서 십오 미터 구간은 one 호흡으로 갔었던 것 같습니다. 후반부 오십 미터는 처음부터 끝까지 four stroke one 호흡을 유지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고, 중요한 점은 후반 오십 미터를 염두에 두고 백 미터 전체적인 레이스를 잘 풀어낼 수 있는 호흡법을 찾으셔야 할 것 같고, 어, 이 부분이 페이스 조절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 중요한 부분은 터치할 때까지 어떻게 하면 본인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를 잘 활용해서 끝까지 잘 마무리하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테이퍼링은 어떻게 하나요? 선수들로 예를 들면 중요한 대회가 아니라면 사실 테이퍼링은 하지 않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테이퍼를 하지 않아도 대회장을 가게 되면 훈련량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 때문에 되도록 정말 중요한 시합이 아니라면 테이퍼를 하지 않는 것이 효율적이고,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훈련량이 평소 얼마 되지 않는다면 훈련량은 유지하되 강도를 조금 낮추는 방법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상 운동도 수영에 맞춰서 조금 줄일 필요는 있습니다. 대회 당일 스케줄은 어떤 식으로 해서 몸을 푸셨나요? 어, 처음에 워밍업 이백 미터에서 사백 미터 정도 sculling을 조금 섞어서 물감을 찾으면서 몸을 좀 풀었고, 다음에 이백 미터 정도를 발차기와 수영을 좀 섞어서 했어요. 이때는 다리 근육을 조금 풀면서 다리에 있는 물감각을 찾고 또 수영으로 몸을 풀고, 그 다음에는 드릴과 수영 이백 미터에서 사백 미터 정도 하면서 영법을 다시 한번 올바르게 세팅하고, 다음에 강도를 조금 올려서 이백 미터 내외로 바르게 수영을 다시 하고, 이제 마지막으로 다이브 연습 네 개 정도를 하면서 스타트 감각과 스피드 감각을 몸에 익히고 마지막으로 정리 운동을 백 미터 정도 했던 것 같습니다. 스타트 하기 직전 호흡 어떻게 하시나요? 스타트 때 올라가서 천천히 심호흡을 하다가 Take your marks 차렷이라고 하잖아요. 그때 차렷 하면은 숨을 참다가 삥 부저가 울리면 다시 빠르게 이렇게 들숨을 하고 입수합니다. 대회 전날까지도 훈련을 하시나요? 네, 대회 전에도 가볍게 수영을 하고, 대회 전날은 보통 시합장으로 가 있는 날이어서 훈련을 많이 하고 싶어도 못했고, 보통 이천 미터 안쪽으로 훈련을 줄여서 합니다.
대회용 수영복의 장점, 일단 방수가 잘 돼서 저항이 줄어들 수밖에 없기에 경기력에 좋은 영향이 있고, 저 같은 경우에는 하체가 좀 두꺼운 편이어서 이 부분도 잡아줘서 저항이 조금 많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었던 것 같고, 당연히 이제 일반 오부 수영복과 숏 사각 수영복과는 차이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선수들은 영 점 오 초만 좋아져도 큰 효과를 볼 수 있기에 시합복을 입더라도 중요한 경기는 무조건 시합복 중에서도 새 거를 입었고, 수영복 가격이 조금 나가서 일반인 분들 같은 경우에는 본인의 선택 사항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수영 실력 효율적으로 향상시키는 법, 인터벌, 장거리 중에 뭐가 더 좋을까요? 제 생각에는 장거리, 예를 들어 사백 미터 이상 되는 장거리 연습법은 크게 효율적이지 못할 것 같고, 오십 미터나 백 미터로 끊어서 적절한 인터벌 트레이닝으로 점진적 과부하를 주시는 것이 몇 배는 더 효율적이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영법의 중요한 발차기나 드릴도 매번 연습 때마다 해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질문이 약 사십 개에서 오십 개 정도 됐었던 것 같은데, 저도 하나하나 생각을 좀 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던 것 같아서 질문을 주신 분들에게 너무 감사하다는 이야기 드리고 싶고, 한편으로는 질문의 답이 너무 짧고 깊이가 낮아서 조금 죄송스러운 마음도 드는데, 다음에는 한 가지 주제를 조금 더 깊이 있게 다뤄보면 재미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지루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